옛날 옛날 바닷가 작은 마을에 두 형제가 살았어요. 형은 부자였지만 욕심쟁이였고 동생은 가난하지만 마음이 착했어요. 동생은 너무 가난해 밥을 굶을 때도 많았어요.
아빠 배고파요.
그래서 동생은 형에게 쌀을 빌리러 갔어요.
형님, 쌀 좀 빌려주세요.
네가 나한테 쌀 맡겨놨냐?
다음 추수 때 꼭 갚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형님.
이놈아, 네 주제에 갚긴 뭘 갚아? 싹 가지지 못해!
다음 날 동생은 배고파 쓰러질 것 같았지만 가족들을 위해 나무를 하고 돌아왔어요. 그때 어디선가 낯선 목소리가 들렸어요.
도와주세요.
동생이 소리를 따라가 보니 눈 속에 갇힌 아기 도깨비가 있었어요. 동생은 얼른 아기 도깨비를 구해주었어요.
정말 고마워. 감사의 표시로 무엇이든 만들어주는 요술 맷돌을 줄게.
동생이 놀라서 물었어요.
정말요? 이렇게 귀한 걸 저에게 주셔도 되나요?
도깨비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물론이지. 너는 심성이 착하니 이 맷돌을 좋은 곳에 쓰도록 해.
그리고 도깨비는 동생의 귀에 살짝 대고 맷돌을 어떻게 쓰는지도 귀속말로 가르쳐 주었어요. 동생은 고개 숙여 감사했어요. 집에 온 동생은 맷돌을 돌리며 말했어요.
맷돌아, 맛있는 음식을 내어라!
그러자 맛있는 음식이 나왔어요. 동생과 그의 가족들은 맛있는 밥이 나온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모두 배불리 먹었어요. 동생은 이번엔 맷돌에게 새 옷을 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멋진 새 옷이 나왔어요. 동생은 새 옷을 입고 기뻐했어요. 동생은 음식과 옷을 많이 만들어 가난한 이웃들에게도 나누어 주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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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형은 그 소문을 듣고 배가 아팠어요.
아이고 배야, 저 맷돌만 있으면 나도 부자가 될 텐데.
그리고 형은 몰래 동생의 맷돌을 훔칠 계획을 세웠어요. 밤이 되자 형은 몰래 동생네 집에 살금살금 들어갔어요. 그리고 요술 맷돌을 훔치며 말했어요.
바보 같은 녀석. 이제 이 맷돌은 내 거다.
형은 맷돌을 들고 바닷가로 가서 배를 타고 도망갔어요. 맷돌을 가지게 된 형은 무엇을 달라 할까 고민했어요. 그때 소금이 아주 비싸다는 게 생각났어요.
형은 맷돌을 보고 외쳤어요.
맷돌아, 소금을 만들어라.
그리고 기뻐하며 외쳤어요.
나는 이제 부자다.
맷돌이 소금을 끝없이 만들어 배 안이 소금으로 가득 찼어요. 형은 기뻐하며 외쳤어요.
이제 그만해도 되겠다.
하지만 형은 멈추는 주문을 몰랐어요.
멈춰라 맷돌! 수리수리 마수리!
아무리 외쳐도 소용이 없었어요. 결국 배는 소금으로 가득 차서 바닷속으로 가라앉고 말았답니다. 바닷속에 가라앉은 맷돌은 지금도 계속 소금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바닷물은 짠맛이 난답니다. 지나친 욕심은 결국 모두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하지만 작은 것도 함께 나누면 모두 행복해진답니다.